돼지와 함께한 30년 인생, 개보다 돼지를 더 많이 보고 자란 한 남자.
돼지가 이쁘세요?
아, 돼지 많이 이쁘세요?
쟤는 애기 때부터 쟤는 애가 좀 틀렸어, 다른 애들하고.
돼지 새끼 나면은 같이 자야 돼요.
원래 꿈은 돼지 농장하는 게 꿈이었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연관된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농장 대신 선택한 사업은 아는 사람만 안다는 돼지 생갈비 가게부터 생고기로 만든 수제 소시지 사업까지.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돼지로 끝장을 보는 오늘의 갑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부의 돼지 사업 중심에는 돈이 통째로 들어오는 정육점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2, 3일?
2, 3일 만에 팔아요?
이 정도는 팔아야죠.
돼지가 이루어준 남자의 로망.
돼지란 말 그대로 돈이죠. 모든 걸 다 이루어졌으니.
돼지로 40억 자산을 모은 병진 씨의 돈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